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많이 힘듭니다. 아, 오늘 보고 읽, 읽게요. <clears throat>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열 번째 공연 뮤지컬 카포네 밀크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아, 이 인터파크 티켓 피크닉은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오늘 뮤지컬 카포네 밀크와 함께한 열 번째 피크닉이 여러분, 여러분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그럼 먼저 오늘 공연을 함께한 어, 배우들 소감을 간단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서가 적혀 있습니다. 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세훈이라고 합니다. 예. 어, 그 보셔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굉장히 힘든데 그래도 관객분들이 너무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이렇게 재밌게 웃어주셔서 그래서 좀 되게 보람찬 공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 또 함께 웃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밀크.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밀크 역의 김기택입니다. 아, 보드빌, 보드빌 형식의 공연을 <clears throat> 처음 해보는데 방금 세훈이 형이 얘기한 것처럼 같이 함께 웃어주시고 즐겨주시면 진짜 힘이 나는 것 같아요. 항상 힘을 드리러 왔다가 힘을 받아가는 느낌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덕분에 즐겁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포네.
네, 저도 제가 하고 싶은 말 앞에서 다 해서 이 인터파크와 신나는 소풍 오늘 즐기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호응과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찰리 외 역할의 신창주라고 합니다. 어, 카포네 밀크 공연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매일매일 긴장과 어, 서로를 믿지 못함과 신뢰가 아니라 <laughs> 서로를 믿지 못하고 들어가서 무대 위에서 서로 믿게 되는 그런 공연인 것 같고, 제법 저도 이런 공연, 왜 공연을 많이 해봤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역대급으로 가장 긴장되고 쉽지 않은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관객분들이 재밌게 봐주시고 호응해주시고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많이 찾아주시고 함께 공연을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배우들의 소감을 들어봤으니 이제 럭키드로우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전, 전 배우의 사인이 담겨있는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분 총 세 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자 자율적으로 선정, 관객 성함이 아닌 객석 번호로 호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명, 한 분씩 세 분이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당첨되신 분들은 무대 인사 종료 후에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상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께 우선 이거, 이건 당첨되신 걸 한 다음에 축하드릴게요.
객석 일 층에 F열에 십구 번.
일 층 F 손 들어 주십시오. 일 층 F 십구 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어, 객석 일 층 B열 오 번.
일 층 B열, B열 오 번. 네.
어, 일 층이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 번이라서 오 번.
오. 일 층이 두 장 나왔으니까 한 장은 이 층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기택 배우가 랜덤이니까 이 층을 뽑을 수 있기를 기도해봐요. 오, 이 층, 이 층.
오!
오, 이 층이래요. 이 층. 별로 관심 없으세요?
객석 이 층 N열 칠 번.
이 층. N열 칠.
아,
아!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N열 칠 번?
자,
네.
적어주세요.
그리고
기록하셨겠죠?
이 층 N열 칠 번.
네. 뒤에서 적고 계시죠? 예, 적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picnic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에 picnic 회차를 관람하신 몽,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뮤지컬 카포네 밀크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이천 원 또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 다음에 뮤지컬 카포네 밀크를 또 관람하실 때 꼭 사용해 주세요. 이천 원은 조금 하나만 한 거 아닌가? 인터파크에서 혼나는 거 아닌가 나? 여튼 이천 원짜리가 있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들 자율적으로 포즈를 취하시고 좌측, 중앙, 우측, 아, 네.
순서로.
순서로. 자, 좌측부터 보겠습니다. 중앙이요. 동영상 찍는 것도 아니고. 우측이요. 정면에 이 층 살짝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카포네 밀크 많이 사랑해주시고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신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